아! 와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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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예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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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주했습니다. 와, 오십팔 킬로미터 완주했어요. 대박입니다. 아, 기념품 오십 케이. 작년에는 제가 이 자리에 되게 와, 어떻게 오십 킬로미터 뛰었지 하면서 부러워했었는데 지금 이제 제가 그 자리에 섰습니다. 아, 완주! 우와! 아, 이천이십사 트랜스제주 오십 킬로미터, 오십팔 킬로미터 완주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. 네, 부상당한 친구분이 별일 없기를 바라면서 또 이렇게 또 건강하게 즐거운 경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, 성장해서 너무 감사하고, 포기하지 않아서 대견하고, 그리고, 어, 여러분도 도전하면서 뭔가 운동도 꼭 해보시고, 크사오도 꼭 해보시고, 크사 trail running도 꼭 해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